숫자를 한글로 바꾸는 방법 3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셀 서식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숫자가 적혀있는 셀에 커서를 두고 컨트롤 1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표시 형식의 범주를 보면 밑에 기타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고요. 숫자 한글을 누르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숫자가 한글로 표시됩니다. 이번엔 numberstring이라는 함수를 사용해 볼 겁니다. 는을 입력하고 numberstring 함수를 입력해 줍니다. 이 함수는 자동으로 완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직접 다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먼저 숫자가 입력되어 있는 셀을 클릭하고 콤마를 입력하고 1을 입력해 줍니다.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누르면 이렇게 숫자가 한글로 표시됩니다. 세 번째 방법입니다. 텍스트 함수를 먼저 입력해 주고요. 탭키를 눌러 괄호를 열어줍니다. 첫 번째로 셀을 선택해주고 콤마를 입력하고요. 큰 따옴표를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대괄호를 열어주시고요. 여기에 DBNUM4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대괄호를 닫아주고 큰 따옴표를 닫아주고요. 괄호를 닫습니다. 그리고 엔터키를 누르면 이렇게 숫자가 한글로 표시됩니다. 만약에 이 숫자 뒤에 원정이라는 글자를 붙이고 싶다면 단순히 맨 끝쪽에 연결 기호를 입력해주고 큰 따옴표 안에 원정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엔터키를 누르면 이렇게 숫자 맨 끝에 원정이 붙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